안녕하세요. 말씀 묵상의 이광재 목사입니다. 저희는 지금 기생 라합의 도움으로 정탐꾼들이 도망가는 그 장면들을 계속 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라합을 붙여주셨고 라합의 가정을 구원해 주시는 길을 열어주셨고요. 또한 그러한 도움으로 인해서 또 하나님의 언약이 어떻게 신실하게 이루어지는지를 그 라합의 입술의 고백을 통해서 또 정탐꾼들은 확인하게 되고요. 그것을 또 이제 여호수아에게 전달하는 과정까지 오늘 바로 그 부분을 저희들이 계속 이어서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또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또 어떤 말씀을 하기 원하시는지 또 귀 기울여 듣고요. 또 묵상하면서 오늘 적용할 말씀을 같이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에게 늘 좋은 것 주시고 풍성한 말씀으로 또 채워주시고 일용할 양식을 주셔서 하루하루 살아갈 수 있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또 영적인 양식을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셨습니다. 성령님 조명하여 주셔서 이 양식 풍성히 배불리 먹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제가 여호수아 2장 15절에서 24절 말씀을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라합이 그들을 창문에서 줄로 달아내리니 그의 집이 성벽 위에 있으므로 그가 성벽 위에 거주하였음이라. 라합이 그들에게 이르되 두렵건대 뒤쫓는 사람들이 너희와 마주칠까 하노니 너희는 산으로 가서 거기서 사흘 동안 숨어 있다가 뒤쫓는 자들이 돌아간 후에 너희의 길을 갈지니라. 그 사람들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우리에게 서약하게 한 이 맹세에 대하여 우리가 허물이 없게 하리니 우리가 이 땅에 들어올 때에 우리를 달아내린 창문에 이 붉은 줄을 매고 네 부모와 네 형제와 네 아버지의 가족을 다 네 집에 모으라. 누구든지 네 집 문을 나가서 거리로 가면 그의 피가 그의 머리로 돌아갈 것이요 우리는 허물이 없으리라. 그러나 누구든지 너와 함께 집에 있는 자에게 손을 대면 그의 피는 우리의 머리로 돌아오려니와 내가 우리의 이 일을 누설하면 내가 우리에게 서약하게 한 맹세에 대하여 우리에게 허물이 없으리라 하니 라합이 이르되 너희의 말대로 할 것이라 하고 그들을 보내어 가게 하고 붉은 줄을 창문에 매니라. 그들이 가서 산에 이르러 뒤쫓는 자들이 돌아가기까지 사흘을 거기 머물매 뒤쫓는 자들이 그들을 길에서 두루 찾다가 찾지 못하니라. 그 두 사람이 돌이켜 산에서 내려와 강을 건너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나아가서 그들이 겪는 모든 일을 고하고 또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진실로 여호와께서 그 온 땅을 우리 손에 주셨으므로 그 땅의 모든 주민이 우리 앞에서 간담이 녹더이다 하더라. 아멘.
오늘 본문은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겠네요. 첫 번째 부분은 라합이 구원받는 길을 구체적으로 정탐꾼들이 가르쳐줍니다. 네 가지를 주의해서 지켜라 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죠. 첫 번째는 18절입니다. 온 가족이 그 집에 다 모여라. 그리고 두 번째는요. 누구든지 내 집 문을 나가서 거리로 가면 그의 피가 그의 머리로 돌아갈 것이다. 나가지 마라. 전쟁이 시작될 때, 여리고성이 무너질 때 나가지 마라. 또 세 번째는요. 이 일을 누설하지 말라. 이러한 비밀을 누설하지 말라. 네 번째는요. 붉은 줄을 창문에 매니라. 붉은 줄을 창문에 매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이 꼭 출애굽할 때 그 마지막 그 장자의 죽음과 좀 비슷한 부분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장자의 죽음, 그 유월절에 문설주에 피를 바르지 않습니까? 지금 여기도 비슷하게 붉은 줄을 밖으로 창문에 내라고 그랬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집에 모여서 유월절 어린 양을 먹고 그리고 밖에 나가지 말라고 그랬죠. 그러한 과정 속에서 오늘 이 라합도 좀 비슷한 장면을 저희들이 보게 됩니다. 중요한 것은 이겁니다. 언약을 신실하게 지금 지켜야 된다. 그 언약을 지켜야 되는 그런 것에 대해서 그 과정을 잘 설명해 주고 있죠. 이러한 약속을 통해서 라합의 가정은 구원을 받을 것이다 라고 정탐꾼들이 일러주고 갑니다. 그리고 정탐꾼들은 사흘 동안 숨어 있다가 요단강을 건너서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또 그 백성들에게 자신들이 보고 온 것을 전하는데요. 이 장면이 바로 마지막 24절입니다. 우리 손에 주셨다. 여호와께서 그 땅을 우리 손에 주셨다. 어떻게 이렇게 확신할 수 있습니까? 거기 있는 주민들이 간담이 녹더이다. 그들이 벌써 두려움에 떨고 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온다라는 그 얘기를 듣고 그 여러 가지 전쟁에 있어서 하나님이 도와주신 사건들, 출애굽할 때 홍해를 건넌 사건들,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이미 그들이 하나님의 놀라우심을 그들이 들었고 이제 그것 때문에 벌써부터 간담이 녹고 마음이 지금 떨고 있다. 이렇게 보고를 함으로 인해서 이미 그 땅을 우리에게 주셨다는 것, 여리고성을 우리에게 주셨다는 것을 확신하는 장면을 저희들이 보게 됩니다. 이 모든 사건 하나하나에는 하나님의 또 구체적인 섭리가 있었고요. 계획이 있었죠. 이런 과정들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믿음을 더해주는 장면을 저희들이 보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바로 그것이 핵심이죠. 하나님이 믿음을 그의 백성들에게 더해준다는 것이죠. 그리고 라합에게는 하나님께서 구원의 길을 구체적으로 제시해 주시고 그 구체적인 그 정탐꾼들의 제시에 따라서 이제 라합의 가정은 구원받는 그 과정을 또 저희들이 보게 되는 것입니다. 문제를 풀어가면서 또 적용 문제를 찾아보겠습니다. 내용 관찰입니다. 정탐꾼들은 라합에게 어떤 약속을 합니까? 먼저 이들이 이렇게 말을 하죠. 붉은 줄을 매라.
부모와 형제 온 가족이 그 집에 모여라. 그리고 절대 나가지 말라. 이러한 경고들을 하면서 라합이 분명히 해야 할 일들을 가르쳐 줍니다. 이러한 일들을 잘 순종할 때 또 구원이 라합의 가정에 이른다는 것이죠. 이것은 너무나 중요합니다. 언약을 맺어서 그 언약을 맺는 그 과정 속에 그 언약을 맺어서 가는 그 순종의 그 내용들이 있어야 결국 구원의 완성까지 이르는 것입니다. 이 부분은 참 중요한 부분입니다. 왜냐하면 라합이 정탐꾼과 맺은 그 언약, 그 언약의 말씀을 잘 순종해야 결국 구원에 이르는 것이죠. 유월절 어린 양을 잡고 문설주에 피를 바르고 이런 모든 그 하나님의 약속을 잘 순종해야 이 장자의 죽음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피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바로 그런 부분이 우리에겐 또 중요한 의미가 있다고 할 수 있겠죠. 여리고 정탐을 마친 정탐꾼들은 여호수아에게 뭐 어떤 보고를 합니까? 23절 24절입니다. 여호수아에 나아가서 그들이 겪은 모든 일을 고하고 그들이 라합과 함께 또 어떻게 정탐했는 일들을 다 고하고 나서 진실로 여호와께서 그 땅을 우리 손에 주셨다. 그 모든 과정 하나하나를 보니까 이것은 분명히 하나님께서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심이 확실하다는 것이죠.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다 들었겠죠. 그 주민들이 이야기하는 내용들을 다 들었습니다. 그들의 마음이 이제 간담이 높고요. 그들의 마음이 참으로 두려움 가운데 그들이 절망 가운데 있다는 것. 또한 그런 과정 속에서도 잡힐 수 있었는데 기생 라합을 만나서 극적으로 도망가는 과정들. 또 너무나 신기하게도 이 라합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여자였다. 이 기생 라합이라는 그러한 참으로 소외되는, 참으로 정말 그들 사회에서도 소외되는 그 여인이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이 정탐꾼들을 피하게 해줬고요. 그 피할 길들을 구체적으로 가르쳐줘서 무사히 여호수아에게 온 과정들. 이 모든 과정들 하나하나를 보니까요, 우연히 또 마침 이러한 과정들인 것 같지만 그 속에는 하나님의 섭리가 있었다는 것을 확신하게 됐고요. 이것들은 또 그들의 믿음을 더 강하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믿음의 고백들, 이 믿음의 보고들이 여호수아 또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더욱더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언약의 확신을 갖게 만들어주는 그런 과정들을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것이죠. 영광 묵상 질문 볼까요? 정탐꾼들이 여호와께서 가나안 땅을 주셨다고 확신한 이유는 무엇입니까? 제가 앞에서 다 설명한 내용들입니다. 모든 과정을 보니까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어떻게 우연히 어떤 일이 일어났을 때, 아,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났지? 그리고 그냥 지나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일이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이루어진다면 그것은 참으로 우연이라고 말할 수 없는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을 저희들이 깨닫게 되는 거예요. 말씀을 통해서 확인하죠. 또 우리가 삶의 또 여러 가지 경험을 통해서 확인하죠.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또 확인하죠.
이런 것들은 바로 우리의 믿음 가운데 살아계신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이끌고 계시는구나라는 것을 저희들이 깨닫게 되는 그런 과정인 것이죠. 지금 정탐꾼들도 바로 그겁니다. 그 주민들이 말하는 내용이나 기생 라합의 고백이나 또 기생 라합이 하는 행동이나 이런 모든 과정들을 보니까 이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 여리고성을, 이 가나안 땅을 주심이 확실하다라는 것을 그들이 확신 가운데 믿음 가운데 그들에게 보고할 수밖에 없는 그런 것들을 저희들이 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 속에 이러한 짜릿한 경험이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우리가 그런 것들을 또 기대할 수 있습니다. 우리 믿음이라는 게 이러한 기대와 소망이 없다면 어떻게 신앙생활을 할 수 있겠습니까? 오늘 바로 그러한 부분을 또 기대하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느낀 점 볼까요? 여리고에서 긴장된 며칠을 보낸 정탐꾼들이 하나님의 일하심을 확신하는 모습을 통해 무엇을 느낍니까? 바로 저희들도 이러한 경험들, 사람을 통해서, 환경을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또 뭐 꿈을 통해서도 괜찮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만은 또 그렇게 믿고 맹신해서는 안 되죠. 여러 가지 정황과 또 여러 가지 가능성도 속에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한 걸음 한 걸음 한 걸음 깨달아 알아가는 과정, 이것이 정말 우리의 믿음을 더욱더 성장하게 하는 거고요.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기도하면서 하나님과의 깊은 만남 속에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저희들을 인도하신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는 바로 이러한 말씀과 또 삶의 정황들을 통해서 하나하나 깨달아 갈 때 그 속에서 저희들은 하나님이 지금 우리가 무엇을 하기 원하시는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이죠. 가장 큰 그림은 하나님 나라이고요. 하나님 사랑과 이웃사랑이지만 그 구체적인 상황 속에서 적용할 때 하나님 놀라우신 그 계획과 섭리와 완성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결단과 적용을 볼까요? 신앙의 동역자로부터 도움을 받아 고난을 이기고 믿음이 성장했던 때는 언제입니까? 때로는 신앙의 동역자를 통해서 우리의 연약한 믿음이 회복되어지고요. 또 응답 가운데 또 도움 가운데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여기 정탐꾼들은 라합의 도움을 받았습니다. 또 그 주민들의 여러 가지 입술의 고백들을 통해서 그들의 믿음이 더욱더 확신되어졌죠. 마찬가지입니다. 저희들 주변에서 우리의 동역자들 또 우리의 믿음의 성도들을 통해서 우리의 연약한 믿음이 다시 돈독해질 수도 있고요. 우리가 연약해졌을 때 그 성도들의 입술을 통해서 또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겁니다. 이런 여러 가지 과정들이 정말로 너무나 우리에게는 축복된 삶인 거예요. 이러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여러 가지 과정들을 통해서 우리가 귀만 열고요, 영적인 눈만 밝힌다면 충분히 경험할 수 있다는 것이 오늘 이 메시지에 우리의 도전하는 핵심인 것이죠.
지금까지 수많은 어려움 속에도 인도하신 하나님을 신뢰하며 라합과 같은 믿음의 진보를 위해 무엇을 순종하겠습니까? 라합과 같은 믿음의 진보, 그것은 하나님 말씀을 들었던 것이죠. 또한 정탐꾼들과 함께 또 만남의 교제를 하면서 정탐꾼들도 그 믿음이 더 확신하게 됐고요. 라합도 이제 이 정탐꾼들을 만남으로 인해서 아, 이것이 소문만 듣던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이 이 여리고성을 진멸하러 오셨구나라는 것을 통해서 또 확신을 갖게 되는 거예요. 저희는 오늘 이 도전의 메시지가 뭐냐면 바로 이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주변의 많은 사람들, 성도들, 또 관계들, 환경들을 통해서 지금 나에게 무엇을 말씀하고 계시는가? 어떠한 것 가운데, 어떠한 믿음 가운데 확신을 주기 원하시는가? 혹시 우리 성도님들이 무언가를 지금 하고자 하는 것이 있습니까? 또 어떠한 목표가 있습니까? 그것이 하나님 나라를 위한 것이든 또한 사업이든 또 여러 가지 관계 속에서 꼭 이것은 올해 2022년에는 꼭 해야 할 일이야 라고 결심한 일들이 있습니까? 그 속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을 찾아가면서 곳곳에서 우리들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확신을 들으면서 믿음의 성장의 과정으로 나아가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 과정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주시는 확신이 가장 객관적이고요. 또 가장 정확한 진리에 또 우리가 가야 할, 들어야 될 너무나 소중한 하나님의 말씀이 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 말씀의 근거에서 상황을 보는 겁니다. 또 우리의 만나는 사람들과의 대화를 보는 겁니다. 우리가 경험하는 여러 가지 삶의 또 순간순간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인도하시는지를 또 영적으로 깨어 있어서 보는 겁니다. 분별하는 겁니다. 이런 과정 속에 저희들은요, 라합도 만나게 되고요. 또 여리고 주민들의 그러한 또 놀라운 고백들을 듣게 되고요. 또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과정들을 또 어떠한 성도들의 입술을 통해서 듣게 되는 거고요. 이런 과정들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도 성장하게 되고요. 저희들이 가고 있는 이 길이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이구나라는 걸 또 확신도 갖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 앞에 하나님 영적인 눈을 밝혀주십시오. 하나님 영적인 귀를 열어주십시오. 듣는 귀를 허락해 주십시오. 그래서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고 믿음이 성장할 수 있는 그런 놀라운 은혜를 오늘 하루 풍성히 허락해 주십시오 라고 간절히 기도하시면서 이제 눈을 부릅뜨고 다니는 겁니다. 귀를 활짝 열고 다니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하는 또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갈망을 통해서 오늘 하루 그런 풍성한 경험을 하는 우리 성도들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정탐꾼과 라합이 서로의 관계 속에서 또 하나님의 놀라우신 계획을 경험하고 또 그것을 여호수아에게 전달해 주므로 또 이스라엘 백성들도 또 하나님이 주시는 그 말씀의 확신을 갖는 이런 과정들을 통해서 저희들에게도 이런 놀라운 은혜들이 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 저희들의 영적인 눈과 또 우리의 귀를 열어주셔서 하나님이 무엇을 말씀하고 계시는지, 우리가 가는 이 길이 맞는지 틀리는지, 또 우리가 맞다면 하나님께서 어떠한 은혜를 주시는지를 풍성히 경험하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저희들 오늘 참으로 설레이는 그런 하루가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오늘 누구를 만나든 어떤 이야기를 듣든 그 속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여 주시옵소서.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내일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